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찡입니다. 아, 오늘도 오랜만에 또 우리 불스님 찾아왔는데 제가 또 빈손으로 안 오죠. 그래가지고 오늘 준비한 거는 폭탄 먼지벌레. 폭탄 먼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친구들이 이제 위협을 받거나 그러면은 몸에서 과산화수소와 하드로퀴논이라는 이제 성분이 이제 둘이 섞이면서 이제 온도가 펄펄 끓는 가스가 나온대요.
진짜, <laughs> 진짜 너무 나를 힘들게 하지 마요. 폭탄먼지벌레는 좀 진지하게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제 채널은 저희 부모님도 보시고 이런 모습 보시면 굉장히 마음 아파하실 거란 말이에요.
저도 저희 부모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야, 이거 머리에 쓴 거 이것도 뭐예요?
제가 또 선물 주려고 가져갖고 왔네요.
<laughs> 자, 아니 잠깐 이거 쓰기 전에, 예, 쓰기 전에 혹시 이거 살아있는 상태로 먹을 거예요?
왜요? 네. 한 마리는 살아있는 상태로 먹어보고요. 한 마리는 예, 기름에 튀어가지고 두 마리입니다.
여러 마리가 있어요? <laughs> 아, 그래도 굳이 이렇게 집까지 들이닥치셨으니까 먹긴 먹을게요. 먹긴 먹을 건데 일단 안 익히면 안 먹을 거예요.
네. 아, 예.
예.
일단 한 마리 익혀드릴게요.
그리고 먹어도 된대요, 근데?
이거요?
예.
네.
먹고 나서 위장에 빵꾸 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일단은 뭐 이거 써요, 그러면?
네, 써야죠.
아유.
아, 그리고 이거는 저희 구독자 중 한 분이 보내주신 거거든요.
네. 아, 직접 잡아오신 게 아니에요, 또?
네. 일단은 이거 보내주신 이조은님께 감사 인사 올리고요.
누구요?
이조은이요.
찾아갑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한번 얘네 뽑는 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진짜요?
네네.
위험할 것 같은데. 잠깐만.
가만히 있어. 오, 봤죠?
터졌어요?
네.
터졌어요?
네. 잠시만요.
오, 뭐야? 오, 개쩔어, 개쩔어.
대박.
오.
이걸 입에 집어넣는다고요?
가는 거야?
네.
아, 진짜 가요?
가요? 가요? 네, 가요? 네, 갈게요.
어우 씨.
대단한 사람이다.
이쪽으로 오렴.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나누자꾸나. 나는 이제 멀지 않아 죽는다. 떠들 수 있는 틈에 말해볼 테니 들어다오. 나는 자네의 유튜브를 믿는다. 배식대의 일원으로 인정하마.
자신의 연약함이나 한심함에 얼마나 악플을 맞고 꺾이게 될지라도 마음을 불태워라. 내가 여기서 죽는 것은 신경 쓰지 마라. 유튜버라면 후배의 방패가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유튜버라면 누구든 같은 행동을 할 테지. 더욱더 성장하거라. 그리고 다음에는 불스님이 괴식대를 떠받치는 유튜버가 되는 거다. 나는 믿는다. 나는 제대로 해낸 것일까?
훌륭히 잘하셨어요.
네.
꼬찡님, 꼬찡님, 꼬찡님. 이트 하셔야죠, 이트.
아, 맞다, 이트.
<laughs> 자, 일단 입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네, 2차 시도.
네, 2차 시도, 2차 시도. 자, 오케이. 안 돼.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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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잠깐, 잠깐.
어? 과연? 하!
네, 오케이.
아,
이거 손으로 잡다가 손에 터지면 미칠 것 같은데. 와, 진짜 넣었어. 아! 어우. 그냥 화장실 저쪽, 화장실 저쪽. 빨리 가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토하지 말고 빨리 가. 화장실, 화장실. 아, 진짜 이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얘는 뿜었어 또.
<laughs>
개새.
아, 입안에 뿜었어요?
네, 뿜었어요. 내가 붙었어 이거.
아. 그럼 결국에 입에 또 넣어야 되는 거네. <laughs>
눈물 나지더라. 할게요. 자.
아, 왜 이러는 거야? 씹었어요?
끄보쇼.
아, 빨리 빨리 싱크대, 싱크대, 싱크대. 엉덩이 빨리 싱크대, 빨리 싱크대. <laughs> 자, 뭐 어쨌든 뭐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고 폭탄먼지벌레도 튀기면 맛있을 거예요. 일단 좀 불쌍해서 제가 먼저 다른 곳으로 보내놨어요. 넣습니다.
예.
우와, 뭐야?
오! 아, 뜨거, 뜨거, 뜨거.
오, 뭐야?
마지막 한 발이었어요.
우와, 씨.
이.
진짜 내가 이거 왜 지금 <laughs> 미친, 진짜.
아유.
아,
네, 여러분들 갈게요. 아니야, 손에 올려놓고. 아, 이거 냄새부터가 진짜 짜증나는데.
한 방에.
있어요?
네.
네. 와! 와! 와, 조졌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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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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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없어져, 안 없어져. 잠깐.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다시 쓰고.
네, 평정심을 일단 찾고.
머리띠를 챙기시네 또.
이런 거 자꾸 구독자 선물 같은 걸로 보내셔가지고 막, 예, 저한테 갖고 오게 만드시고 막 이러면은 좀 곤란합니다. 예, 진짜로. 저 지금 <laughs>
너무 좋아, 어떡해.
뭐가 그렇게 좋아요?
너무 행복해 이럴 때마다.
일로 와봐요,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네, 좋은 경험 하게 해주셔서 진짜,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이, 아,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그런 거.
다음에 찾아온다고요?
에, 찾아와야죠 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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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아니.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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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아니, 아니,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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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아니, 가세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가요?
네. 들어가세요. 예, 다시 보지 마요. 뚱뚱하고 쫙 빠진 섹시한 이 나는 토끼예요. <laughs>